안녕하세요, 철봉입니다. 제 채널의 구독자이시고 마카오를 한 이 년 동안 불처럼 다니신 에스지 구일일이라는 아이디를 쓰신 분의 사연입니다. 여자 얘기입니다. 여자 얘기고, 여러분들도 중국 여자 꼬실 때 이렇게 하시라 가이드라인을 제가 정해드리는 거예요. 싱글이세요. 그러니까 당당하게 얘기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. 마카오에 이 년 정도를 다니셨고 자주 많이 그렇게 다니셨었는데, 중국 남자는 피부 뽀얗고 하얀 키 큰 한국 여자를 좋아하고요. 또 반대로 중국 여자들은 한국 남자를 그렇게 좋아합니다. 그 김수현이니 뭐 이병헌이니 이런데 한류 스타들 있잖아요. 이런 분들을 엄청 좋아해요. 왜? 다정하고 애들이 한국 드라마들을 엄청 많이 봐요. 그래서 한류 열풍이 중국 대륙을 완전히 휩쓸고 마카오, 홍콩까지 다 왔어요. 한국 남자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주인공 벤츠형은 한 백팔십에서 팔십일, 이 이 정도 되고 호남형이에요. 아, 나이는 뭐 좀 있으세요. 그 나이대 대부분이 기지바지나 신사복 바지, 등산복 입고 이렇게 오시는데, 아, 찢어진 청바지 입고 이렇게 오셨더라고요. 젊게 사시고 좀 젊어 보여. 거기에 매너가 되게 좋으시더라고요. 수십 번을 마카오를 다니면서 돈을 아무리 많이 잃어도 욕을 한 번도 안 해보셨대요. 마카오에서도. 승률이 좋아. 지금은 많이 죽었지요. 승률이 좋았었지요. 근데 지금은 이미 다 죽었고, 많이 죽었는데 못 가서 더 이상 안 죽는 거고. 이 년을 다녔는데 일 년 삼 개월 다닐 때까지는 공항에서 명함 줘갖고 그 여자 에이전트인데 나이가 스무 살이 어려. 그냥 케어 받고 뭐 정켓 갖고 게임만 하고 그러고 있었는데, 중국 여자를 만나게 된 계기가 그 애들 때문이에요. 마카오에서 이제 누적으로 일 년 이 개월 삼 개월 동안 삼억 이상, 이백만 불 이상을 이기고, 이기고 있어요. 그러고 다녔는데 돈을 너무 많이 가지고 다니면 안 되겠더라는 거예요. 왜? 죽을 때 한 번에 다 죽으니까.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갖고 통장에다가 이제 삼억을 분산을 시켜놓은 거죠. 뭐 여섯 개, 일곱 개 했다가 못 찾게끔 오티피도 던져버리고 안 가지고 오는 거죠. 딱 십오만에서 이십만만 가지고 오면 그걸로 끝. 그렇게 해갖고 이제 왔어요. 돈은 다 애들이 보내준 거고, 그 에이전트 애들이. 이제 이날도 딱 가서 게임을 했는데 이십만이 졌어. 집에 갈 날은 하루가 남았어. 근데 오링이 됐어요. 통장에 돈은 있어. 카드랑 머니 싹 다 안 갖고 와. 마카오에서 또 동생들이나 친구들한테 돈 붙여달라고 하기도 쪽팔려. 왜? 쪽팔린 건 하면 안 되니까. 일 년 넘게 이용하던 에이전트한테 마카오 다니면서도 그렇고 살면서도 그렇고 태어나서 딱 한 번 부탁을 해봤. 야, 나 한국 갈라면 아직 하루 남았는데 이만 원만 빌려줘라. 이만 원만. 이만 불이면 삼백만 원인데 이만 불 뭐하러 빌리겠어요. 그냥 이십사 시간이 너무 심심하니까 호텔방에서 인터넷 보다가 뭐 보다가 뭐 보다가 기사 보다가 너무너무 심심하니까 이제 전화를 했는데 시간 좀 때우다 가려고 전화를 했더니 사장님 저희 사이에 이러는 건 아니시지요. 그리고 그냥 한 칼에 딱 잘라버리더래요. 이만 불 빌, 물론 빌려달라는 것도 잘못이죠. 잘했다는 얘기가 아닌데 일 년 넘게 롤링을 했으면 많이 번단 말이에요. 그것도 베팅이 뭐 쫄대기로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버는 게 아니라 베팅이 평균 베팅이 들어보니까 만에서 이만, 많이 나갈 때는 팔만, 제일 많이 베팅했을 때는 뭐 십오만, 이십만도 나갔다 그래요. 뚜껑 열려갖고 에라이 씨부레 이렇게 박는 게 아니라 차근차근 차근차근 올라가서 max 베팅 뭐 십오만, 이십만 해보셨다 그랬나 딱 한 번. 그래서 평균 일, 이, 사, 오, 칠, 팔 장 뭐 요 정도 나가시는 거예요. 그럼 빠따가 있는 거고 일 년 동안 게임을 했으면 꽤 많이 벌어줬거든요. 어, 이만 불은 올 때마다 줘도 되는 돈이에요, 사실. 나중에 와서 보니까 이 에이전트가 입속에 혀처럼 구는 거예요. 간이라도 빼줄 것처럼 너무 잘하는 거예요. 게임을 하고 이기고. 팁은 많이는 안 줘. 뭐 천, 이천, 삼천 요 정도인데 제공받는 거 방밖에 없어. 방. 방 하나. 공항에서 이제 출국 딱 할 때 김 실장 또 봐요. 다다음 주나 다음 주에 올게. 이렇게 인사를 손을 흔들고 가잖아. 그러면 뒤에서 이 벤치 형이 안 보일 때까지 인사를 구십 도를 하고 있는 거야. 뭐 좀 으쓱하잖아. 대우받는 것 같고. 벤치 대표님 평생 충성으로 모시겠습니다. 이러더라는 거야. 그랬던 놈이 이만 불 빌려달라 그랬더니 이거는 저희 뭐 회사 규정상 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집에 가기 이제 한 서너 시간 남았어. 업자한테서 전화가 옵니다. 벤치 대표님, 아 요거 저 이만 불 빌려드릴게요. 근데 진짜 딱 요거만 하셔. 아, 씨, 집에 갈 시간 네 시간 남았는데 딱 요거만 하시라는 거지. 김 실장 넣어두세요. 됐어요. 괜찮아요. 저 좀 이따 갈게요. 공항도 나오지 마시고 제가 그냥 택시 타고 알아서 갈게요. 삐졌지. 아, 삐지잖아 사실. 그리고 비행기 타고 오면서 이 생각 저 생각을 한, 야, 내가 어린 여자애를 어떻게 해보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나이가 이십 년 삼십 년 차이 나는데 그 어린 여자애들이 게임을 알면 얼마나 알며 그림을 봤으면 얼마나 봤으며 케어를 하면 얼마나 했겠어요. 얘네가 그냥 옆에 앉아갖고 조화처럼 그냥 칩이나 바꿔주고 짜요! 이기면 아 사장님 화이팅 하이파이브 한번 해주고 어, 왜? 롤링 돌고 팁 받고 환전 커미션 나중에 받으니까 이걸로 갔던 거지요. 이만 불에 빈정이 좀 상한 거지요. 근데 이제 롤링 게임 그만해야 되겠다. 사설 에이전트에서 정식 호스트로 연결을 해서 누구한테 소개를 받아갖고 이제 샌즈 계열의 호스트를 소개를 받습니다. 이제 호스트를 통해 갖고 마카오를 다니게 됐어요. 한 번, 두 번 이렇게 다니는데 잘해줘. 그리고 빠따가 있으니까 카톡만 하고 전화만 한 통 하면, 아, 네, 대표님, 벤 대표님 어서 오세요. 저희가 다 해드릴 테니까요. 편안하게 오세요. 그 호스트들이 간 쓸개까지 다 줍니다. 또 왜? 내 손님이 이미 됐어. 손님이 이겨. 그럼 팁도 잘 줘. 그것도 까진 애들은 좀 어리버리 하잖아요, 손님들이. 그러면은 환전업자를 모르는 손님이 와요. 환전업자한테 이 손님을 붙여줘. 그러면 일 원씩 먹는 거예요. 백만 불 뭐 환전하면 백만 원 버는 거예요. 뒤로 사이드로. 예, 거기에 실적만 조금 받쳐줘. 배팅, 시간 이런 것만 좀 받쳐주면 그냥 스위트룸 막 팔십 평짜리는 방으로 왜? 지 돈 주는 거 아니잖아. 거기에 조금 더 받쳐주잖아요. 그러면은 비행기 비즈니스, 에어마카오 비즈니스 백사십오만 원짜리 왕복도 끊어줘요. 야, 내가 이 씨부레 이건 내 돈으로 밥 사주기 맨날 뭐 하고 다니는 거야. 에이전트가 필요가 없어졌지요. 정켓방만 다니다가 어, 샌즈 계열의 쉐라톤에 있는 히말라야를 갑니다. 또 여차저차 해갖고 빠따가 있으니까 칠십만 불을 이겨요. 여유가 생겼잖아요. 어슬렁 어슬렁 하고 다니는데 여기에서 이제 삼십 대 초반 정도밖에 안 보이는 여자 두 명이서 게임을 까고 있는 거예요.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. 바카라를 하이리밋에서. 이제 그동안은 한국 애들이랑만 얘기를 했는데 이제 외로우니까 칠십 개도 일억 땄겠다. 왔다 갔다 하면서 가서 이제 물어봤죠. 그 게임하는 여자애들한테 가서, 야, 니들 어디서 왔어? 선전. 심천에서 차를 타고 자기 지네 차를 가지고 마카오까지 온 거예요. 주하이 통해 갖고 이렇게. 어, 그래? 나 여기 앉아도 돼? 칩을 이제 딱 테이블에다 놓고 쓱 앉았지요. 얘들은 이천 불씩 베팅을 해요. 오천 다이면은 얘 삼천, 얘 이천, 이천 다이면은 얘 천, 얘 천 뭐 이렇게 해갖고 커미션 다이에서 이천 불씩 베팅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같이 앉아서 으쌰으쌰 하면서 게임을 하는 거지요. 근데 웬 banker가 이렇게 많이 나와? 커미션 다이에서 banker가 이제 나왔어. 이기잖아요. 그러면 이 형이 여자애들 커미션을 그냥 아무 사심 없이 이천 불이면 백, 백 원, 사천, 오천 불이면 이백오십 원이잖아요. 오백 원짜리 하나 툭 던져주고, 야, 커미션 니 해, 니 해. 단 한 번도 커미션을 받아본 적이 없다 그러더라고요. 얘네한테는. 그런다고 호구냐? 그건 또 아니지요. 이 심천 여자애들이 벤치 형을 이 한국어냐고, 요 새끼 봐라 요거, 어, 괜찮네 이러면서 이제 마음에 들어 하는 게 행동, 눈빛, 몸짓 이런 거에서 좀 느껴지는 거예요. 네, 벤치 형이 위챗으로 바로 번역기를 살려갖고 그래서 칩이 좀 올라왔을 때, 어, 얘들아 밥 먹고 갈래? 그래갖고 이제 밥을 같이 먹으러 갔어요. 밥을 같이 먹고 다 이제 호스트 불러갖고 처리를 하고 이제 친해졌어. 카드도 같이 까고 서너 시간을 밥 먹고 카드 까고 그러니까 이제 얘네가 막 오빠 이러는 거야. 도박은 또 왜 이렇게 잘 돼? 큰 고비 없이 칠십만 불을 이겼었잖아요. 큰 고비 없이 더 올라가는 거예요. 이틀 동안 토탈로 백삼십 개를 이긴 거예요. 백삼십 개를. 여자애들도 좀 따고 집에 오는 날인데 에이전트가 아니라 호스트다 보니까 환전이 잘 안 되는 거야. 그래갖고 칠십 개만 보내고 일억은 보내고 육십 개는 그냥 그 호스트가 아, 여기 카지노에 deposit 해두시지요 사장님. deposit을 하고 중국 여자애들은요 빠이빠이 했죠. 삼 주 후에 나 회사 일정 때문에 가야 되는데 아, deposit 해놓은 게 있으니까 이제 오자마자 좀이 쑤시는 거야. 똑같이 가고 싶지. 월요일날 새벽에 도착해갖고 바로 안 가지. 금요일날. 금요일날 다시 비행기를 타고 쭉 갑니다. 그 코스 그대로. 그리고 체크인을 하고 히말라야에 딱 갔더니 여자애들이 그때 같이 밥 먹고 게임했던 심천 언니들이 그때까지 까고 있는 거야, 게임을. 야, 니네 집에 안 갔어? 쫄래쫄래 녹아 죽으면서 일주일 동안 이제 마카오에 있었던 거예요. 얘네 뭐 천, 이천, 삼천, 천, 이천, 삼천이니까 먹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이렇게 데코보코가 있잖아요. 일주일 동안 마카오 그냥 있었던 거예요. 아유 얘들아 도박은 이러는 게 아니야 그러면서 이제 자상하게 옆에 앉아갖고 상담도 해주고 어, 이럴 땐 쉬어야지, 밥 먹고 하자 뭐 하자, 밥도 사주고. 그리고 다독거린 다음에 밥 먹고 이제 앉아서 게임을 하는데 아, 이상하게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. deposit 해놨던 거 중에서 십오만 불을 죽고 아이씨 안 되겠다. 대부분 나머지를 다 찾잖아요. 육십만 불 중에 사십오를 찾아갖고 까야지. 야, 안 되겠네. 얘들아 오빠야는 아유, 저 더 이상 안 되겠어. 그냥 방에 올라갈 테니까 잘해라. 벤치형을 이렇게 바라보더래요. 그 여자애가. 걔 이름이 칭칭인데 칭칭이가 번역기에다 대고 뭐라고 뭐라고 씁니다. 여기에서 뭐라고 썼을 것 같아요?